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이 온전히 편한 사람은 없습니다. 늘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모습이 항상 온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좋고 싫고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한가 편한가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부르심은 늘 불편한 것이 사실입니다. 나를 깨우기도 하고 도전하기도 하고 때로 정죄받는 느낌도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부르심은 늘 나를 살리고 더 나은 삶으로 진일보하게 하기 위한 부르심입니다. 사울의 눈에서 영적 비늘을 벗기시듯 또는 그러한 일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기 위한 부르심입니다. 오늘 내 마음을 감동하시는 하나님의 말씀, 명령, 부르심은 무엇입니까? 불편함을 감사함으로 여기십시오. 그리고 용기를 다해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